죽음 그리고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블레셋 군대하고 사울 군대하고 마지막 전쟁을 치르는 장면입니다. 어, 길보아 전투라고 이제 이름이 붙여진 이 전쟁인데요. 이 전쟁에서 드디어 사울이 죽습니다. 사울의 아들도 죽고 이제 사울의 나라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무엘 하로 넘어가면서 다윗이 유대의 왕으로 등극하는 그런 새로운 시대가 열려지게 됩니다. 오늘 이 사울이 망하고 사울이 죽는 이 모습을 속에서 그 모습을 좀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 본문 일 절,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아멘. 사울이 죽어요. 그 아들들도 죽고 다 죽습니다. 이 사울의 죽음 앞에서 오늘 사울의 그 지난 인생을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그래요. 사울이 오늘 인생을 이제 마무리하게 되는데 맨 처음 사울이 처음 등장하게 됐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이 어떻게 해서 왜 왕이 되었습니까? 어, 네, 그러니까 맨 어떻게 해서 이 왕의 자리가 생기게 됐느냐, 이제 이런 질문이에요. 백성들이 요구한 거죠. 백성들이 어, 우리에게 왕을 달라 요구했잖아요. 그것이 어, 팔 장 이십 절에 나와요. 우리 앞에 보시고요. 팔 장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를 보니까 다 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좀 이렇게 뽀대가 나고 뭔가 좀 이렇게 더 강한 것 같고 있어 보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냐면 왕이 있으면 더 멋있다는 거죠. 왕이 있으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왕이 있으면 우리 더 그럴듯하게 힘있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다. 더 행복해질 것 같다. 그래서 왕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왕이 됐는데 왕이 되고 나서 맨 처음에 치른 전쟁이 누구하고 싸운 전쟁인지 혹시 아십니까? 참고로 이 정답은 이따 오후에 나오는 성경 퀴즈 때. <laughs> 암몬이라는 나라하고 전쟁을 해서 뭘 다 알고 계셨던 것처럼 <laughs> 암몬, 네. 안 낼 수도 있어요. 퀴즈를 안 낼 수도 있어요. <laughs> 암몬이라는 나라하고 처음 전쟁을 하는데 그때 굉장히 큰 승리를 거두어요. 온 민족이 하나가 돼서 아주 큰 승리를 거두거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왕을 주십시오. 그래서 왕을 받았어요. 근데 그 왕이 큰 승리를 이끌었어요. 그러면 왕이 달라고 했던 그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그죠? 잘 뽑았다. 역시 왕이 있으니까 다르잖아. 내 말이 맞지? 내가 왕이 있으면 좋다 그랬지? 막 이러면서 굉장히 좋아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시작은 그랬는데 오늘 이제 삼십일 장에 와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그 사울의 인생이 비극으로 지금 끝나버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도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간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은 왕이 있으면 더 행복할 것 같다, 더 잘 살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우리는 뭐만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맞아요. 돈만 있으면 더 잘 살 것 같다는 거죠. 내가 이 문제만 해결되고 내가 더 권세만 있으면 내 인생이 달라질 거라는 거죠. 내가 조금만 더 똑똑하다면, 내가 조금만 더 이쁘다, 이뻐, 이뻐진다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별로 뭐 더 이뻐지고 싶은 욕심은 없으신가 봐요. 만족하시나 봐요. 네. 내가 더 좋은 부모 만났더라면, 내가 어, 자식이 잘 됐더라면, 우리 안에 그런 왕을 요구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어요. 그러면 내 인생이 훨씬 더 행복할, 행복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그게 아니라는 걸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보다 더 잘 사는 사람, 더 돈 많은 사람 있으시잖아요. 없어요? 있잖아요. 여러분 제일 잘 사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돈이 많아서 행복하냐고, 인생에 문제가 없냐고 한번 물어보세요. 나보다 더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이쁘니까 좋으냐고. <laughs> 인생에 문제가 없고 세상에서 출세, 출세하니까 정말 그렇게 인생에 더 가치가 있고 더 좋으냐고 한번 물어보십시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세상의 것을 많이 갖고 화려하고 이뻐도 여전히 우리의 인생 속에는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좋고 적은 것보다는 많은 게 좋을 수 있겠지만 그게 핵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진짜 핵심 가치는 물질에 있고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우리 인생의 진짜 가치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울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사울이요, 처음 등장할 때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어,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굉장히, 예? 아, 준수한 사람. 맞아요. 부지런하고 착하고 성실하고 체구도 있고 그냥 누가 봐도 아, 왕이 돼도 흠이 없겠다 이럴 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진짜 왕이 돼서도 이 정치나 나라 운영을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잘했어요. 말씀을 한번 볼게요. 어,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왕이 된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과 곧 아말렉과 암몬 자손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아멘. 보세요. 어, 가는 곳마다 이겼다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모든 대적들을 다 정복해버리고 가는 곳마다 전쟁에서 이겼어요. 이스라엘을 고난에서부터 건져내주는 힘 있는 왕이었고 나라를 힘있게 바로 세워나가는 그런 어, 국정운영을 참 잘하는 그런 왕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 보니까 결국 망하는 거예요. 용두사미라 그러잖아요. 화려하게 등장했지만 결국 그 끝이 비극으로 끝나는 인생, 그게 바로 사울왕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삼십일 장 말씀을 보면 어, 죽는다, 시체, 뭐 이런 죽음과 관련된 단어가 십삼 절까지밖에 없는 이 짧은 장에서 몇 번이 나오냐 하면 열한 번이 나와요. 열한 번. 그러니까 이 삼십일 장은 죽음의 장이에요. 어둠의 장이고 우울한 장이고 마음 아픈 장이 이 삼십일 장이에요. 사울의 나라가 그렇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것을 가지고 화려하게 등장했지만 결국 죽음과 실패로 끝나는 인생, 그것이 바로 사울의 나라요, 사울의 인생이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어떻게 되어지는가, 그 결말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돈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성공하면 좋을 것 같았는데 결국에 하나님을 떠나면 그 모든 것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사울이 화려하게 등장했지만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된 원인, 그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말씀 볼게요. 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불순종하니까 하나님도 사울을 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겉으로 보면 화려하고 잘 사는 것 같고 뭐 돈도 권세도 명예도 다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떠나는 인생은요, 결국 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거꾸로 세상적으로 우리가 좀 부족한 것 같고 약해 보이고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일어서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승리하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저 이십삼 절의 말씀을 뒤집어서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지만 망했다는 거예요. 거꾸로 읽으면 뭐예요? 비록 세상적으로 부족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만 붙잡으면 하나님이 다시 세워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이 진짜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고 살아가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돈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이 중요합니까? 육신의 일이 더 중요합니까? 영적인 일이 더 중요합니까? 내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게 과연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기는 세상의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분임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인생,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울처럼요, 세상을 따라가면 결국 모든 걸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따라가고 믿음을 선택하면 모든 것을 다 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을 선택하셔서 하늘의 영광, 이 땅의 축복 모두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사실요, 이 사울이 망하지 않을 수 있는 기회가 몇 번이 있었어요. 옆에서 사울을 많이 도와줬던 사람이 있었죠. 누가 도와줬습니까?
종. 어, 종도 좀 도와줬죠. 더 많이 도와준 사람이 있어요. 다윗은 초반에 도와주다가 이제 이렇게 저거 됐고요. 그렇죠. 사무엘. 사무엘이 옆에서 사울을 굉장히 많이 도와줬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주고 조언해주고 충고해주고 많이 도와줬단 말이죠. 아말렉 전투에서도요. 어, 사울이 실, 이게 잘못했잖아요. 다 죽이라 그랬는데 좋은 것 남겨두잖아요. 하나님한테 드린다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예쁘게 포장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잖아요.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책망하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고. 사울이 그때만 돌이켰어도 이 비극적인 인생을 피할 수 있었을 거란 말이죠. 사무엘이 와서 책망했다는 거는 곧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기회가. 아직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았고 아직 하나님이 기회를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 또 뭐 이렇게 이러면 안 된다, 책망하고 그럴 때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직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을 주시고 찔림을 주시는 거예요. 그때가 기회라는 거예요. 기회. 근데 사울은요, 끝까지 귀를 닫아버리는 거예요. 자기 고집 부리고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 결국 망하게 되는 거거든요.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오 절 말씀 보세요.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다시는 가서 보지 않은 거예요. 상종하지 않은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네, 이제 버린 거예요. 이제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냥 딱 끊어버린 거예요. 사무엘도 포기했고 하나님도 어, 포기했고 사울의, 사울은 이제 기회를 잃어버린 거예요. 요 삼십오 절 그 다음 절에 가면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 하면 하나님이 사무엘 보고 그래요. 다윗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고, 슬퍼하지 말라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도 이제 손 놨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한테 책망하고 누구한테 막 뭐라고 야단칩니까? 아직 사랑이 있는 사람한테, 아직 기회를 주고 싶은 사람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 하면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범죄할 수 있어요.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회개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차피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찾지 않으세요. 완벽한 사람을 부르실 수도 없어요. 왜? 완벽한 사람이 없으니까. 그럼 하나님은 누구를 부르시고 누구를 찾으시고 누구에게 복을 주시느냐? 회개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사람, 그 회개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찔림을 듣고 회개하는 사람은 살아, 사는 사람이고, 끝까지 고립, 고집부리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망하는 사람인 거예요. 다윗이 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사랑을 받고 쓰임받는 사람이 됐습니까? 회개를 잘했거든요. 밧세바에게 간음했을 때도 나단 선지자가 와서 바로 당신이 바로 그 죄인입니다 이렇게 딱 찌르잖아요. 그때 다윗이 뭐라 그래요? 내가 여호와 앞에 죄를 범했습니다. 즉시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회개하는 거예요. 근데 사울은 어, 당신 왜 이랬습니까? 라고 책망하니까 뭐라 그래요? 막 포장하고 변명하는 거예요. 하나님 드릴라 그랬다고 말은 잘하는 거예요. 말은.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찔림이 있잖아요. 특별히 저보고 찌르는 설교 잘한다고 그러는데 <laughs> 여러분, 말씀을 들으실 때 찔리는 게 있잖아요. 성경을 읽을 때 아, 이게 나한테 주시는 말씀인가 보다 하고 마음에 부담이 있을 때 있잖아요. 성도들과 교제할 때 누군가 나에게 뭐 이렇게 권면의 말씀을 주시면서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찔림이 있고 깨달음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기회, 찔림이 있을 때는 기회가 있는 건데 그 기회가 있을 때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바로 참회하고 엎드리면 그 인생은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어떻게 해요? 하, 알긴 아는데 뭐 이러면서 사울처럼 자꾸 포장을 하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뭐 연약함이나 여러 가지 이유를 대서 자꾸 나 자신을 포장하면서 거기에서 돌이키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자꾸만 우리는 고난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회를 붙잡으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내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셨으면 좋겠어요. 말씀에 순종하시고 그래서 축복의 기회를 잡으시고 생명의 기회를 잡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이 기회라는 거예요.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어, 좋은 직장 자리가 하나 났어요. 연봉이 십억이래요. 근데 집사님이 딱 적임자라고, 권사님이 딱 적임자라고 딱 오시라 그러는 거예요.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laughs> 언제 가실래요? <laughs> 뭐 별로 십억에 감동되지 않는 분들이 좀 계시네요. 백억으로 해드릴까요? <laughs> 거기서 그러는 거예요. 십억짜리, 백억짜리 자리가 있는데 이번 달에 당장 오시겠습니까? 아니면 십 년 있다 오시겠습니까? 선택하라 그러면 여러분 언제 가시겠습니까? 당장, 뭐 그걸 뭐 질문이라고 해요? 당장 가야지. 축복은요, 빨리 잡을수록 좋은 거예요. 아멘? 이걸, 이걸 지금 잘 깨달으셔야 돼요. 축복은 빨리 잡을수록 좋은 거예요. 뭐하러 십 년 있다가요? 당장 가야지. 제가 양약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이렇게 한약이나 아니면 몸에 좋은 건 잘 먹는데 병원 가서 처방받아 먹는 약 먹는 건 잘 안 좋아해요. 그래서 뭐 웬만한 그냥 감기 뭐 아픈 건 그냥 꾹 참고 견뎌요. 그러다 보면 또 나니까. 저보고 미련하다는 사람도 있는데 하여튼 뭐, 뭐 좀 지나다 보면 나니까 좀 그렇게 살아요. 근데 지난번에 언제 한 번은 하, 너무 죽겠는 거예요. 감기 몸살이 걸렸는데, 아, 감기 몸살 걸렸다가 죽었다는 소, 그 뉴스가 나오겠구나 싶을 만큼 <laughs> 너무 아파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 웬만해서는 병원에 안 가는데 그날 병원을 갔어요. 갔더니 주사를 한 대 꾹 놔주고 약을 처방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약을 먹고 이제 하룻밤 자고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확 살 것 같은 거 있죠. 아휴, 이제 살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게요? <laughs> 진작 갈 걸. <laughs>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진작 갈 걸. 하, 내가 뭐하러 이렇게 어, 고집 부렸나 싶은 생각이 그때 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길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것이 분명히 축복의 길이라면 그걸 왜 굳이 차일피일 미루느냐 하는 거예요. 하루라도 빨리 축복의 기회를 잡는 것이 나에게 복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지금 또 내가 무슨 얘기 할 줄 알고 지금. <laughs> 여러분, 예수님 만나신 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탁 만나고 나서 아, 너무 예수님 내가 일찍 믿은 것 같아. 좀 더 이따 믿을 걸. 이렇게 생각해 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나 괜히 예수님 일찍 믿었어. 이런 분 없죠. 예수님 만나고 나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더 일찍 만나지 못한 게 한이 되는 거잖아요. 왜 그때 그 인간은 나한테 교회 가자고 안 했을까 막 이러면서 은혜 받고 나니까 하루라도 더 빨리 못 믿은 것이 안타깝고 억울하고 막 그런 거 아닙니까? 믿음의 세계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들어오는 거. 왜 안 들어오고 뻗팅기고 불순종하면서 세상에서 이 고생 저 고생 겪느냐 이 말이에요. 빨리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고 빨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인데 여러분 왜 머뭇머뭇 거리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듣게 하신 거, 오늘 나에게 어떤 모양, 모양으로든지 부담이 있고 마음에 찔림을 주시는 거 하나님이 주, 주시는 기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 믿음을 점검하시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다시 모셔드리시고 다시 오늘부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사울의 나라는 망해야 합니다. 예, 사울의 나라는 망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렇죠. 사울의 나라가 망해야 다윗의 나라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사울이 망해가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 어떤 마음입니까? 참 슬퍼요. 참 안 됐어요. 인간적으로 사울을 보면 참 안 됐습니다. 너무 이렇게 불쌍하잖아요. 근데 큰 흐름 속에서 영적인 진리, 진리로 보면 사울이 망해야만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걸 어떡합니까? 사울의 나라는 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집을 건축할 때도 한번 재건축이라는 걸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살던 집을 어떻게 해야 돼요? 부셔야 되잖아요. 그 정든 집 부시는 것이, 무너지는 거 보는 것이 마음이 아플 수 있지만 그게 부서져야 거기에 새로운 집, 더 좋은 집을 건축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것이 세워지기 이전에 먼저 부서지고 깨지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죽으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마음이 아프죠. 죄송하죠. 인간적으로 눈으로 보면 예수님의 그 인생이 꼭 실패한 것 같고 저주받은 인생처럼 보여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육체가 깨지고 무너지는 그 십자가, 그 사건 뒤에 뭐가 있어요? 부활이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의 육체가 깨어지는 그 사건 뒤에 부활이 있고 구원의 문이 열려지는 축복이 있는 거란 말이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생각들, 세상적인 모습들, 이 모습이 죽어져야 진짜 영적으로 새롭게 되어지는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보면 어떨 때는 내 그 건강이 무너져 버릴 때가 있어요. 세상적인 소망이 무너질 때가 있고요. 물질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내가 어떤 기대하고 기뻐했던 소망 같은 것들이 그냥 무너져 내릴 때가 있어요. 인생에 그런 고난이 내게 닥쳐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고난만 바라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죠. 절망스럽고 한탄스럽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내 인생 왜 이러나 이런 가슴 아픈 마음들이 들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고난 뒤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부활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사울의 나라가 무너지고 육신의 나라가 무너지면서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 하나님의 새로운 축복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 속에 그런 뭔가 무너지는 사건이 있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건강이 무너지고 물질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져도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만 바라보면 마음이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님이 그건 무너지는 것, 그것을 무너, 무너지게 하시면서 새로운 역사, 새로운 축복의 역사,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 고난의 때를 믿음으로 잘 살면 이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여러분, 부활의 영광, 죽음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그 부활의 영광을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 뒤에도 내가 감당하지 못할 만큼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예요? 먼저 깨져야 되는 거예요. 먼저 부서지고 망하는 것이 먼저 앞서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세상을 의지하는 사울과 같은 마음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마음이 여러분 깨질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내 안에 사울과 같은 욕심이 있을 수 있어요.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물질을 의지하고 화려하고 큰 것을 의지하고자 하는 사울과 같은 마음이 내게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이 오늘 깨어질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내 힘을 의지하고 내 능력을 의지하는 인간적인 교만함이 오늘 우리 안에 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고 질병과 저주를 이기셨고 다시 부활하셨잖아요. 예수 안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예수 안에 능력이 있는 거예요. 예수 안에 구원과 축복과 참된 평안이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 안에 거할 때, 내가 주님 안에 가까이 나아갈 때 그 주님의 생명과 평강과 축복이 나의 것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주일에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다 깨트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서 모든 고난을 이기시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